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름철 제습기 사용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여름철은 습기와 더위 때문에 불편한 시기인데요. 제습기를 잘 활용하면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답니다. 여름철 제습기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창문은 열어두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닫아두는 것이 좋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처음으로 제습기를 사용할 때 창문을 열어두는 것이 좋아요. 왜냐하면 제습기는 공기 중에 습기를 빨리 건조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실내의 과도한 습기를 빠르게 제거할 수 있어요. 하지만 창문을 닫아두면 외부의 습한 공기가 실내에 머무르게 되어 오히려 더 습기가 쌓일 수 있답니다. 하지만 모든 상황에서 창문을 열어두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 실외의 습기가 높은 날씨에는 창문을 닫아두는 것이 좋아요. 이런 경우에는 외부 공기가 실내로 들어오지 않도록 창문을 닫고 제습기만 작동시키는 것이 더 효과적이에요. 제습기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은 너무 낮은 습도로 인해 공기가 너무 건조해지는 것을 막는 것이 중요해요. 공기가 너무 건조해지면 피부 건조, 코와 목의 불편함 등 건조한 환경으로 인한 불편함이 생길 수 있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습기의 설정을 적절하게 조절하거나 가습기를 별도로 사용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 또한 제습기를 사용할 때 주기적으로 필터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도 중요해요. 먼지나 이물질이 끼어 있으면 제습기의 성능이 저하될 수 있으니까요. 매우 더운 여름철에는 제습기 물탱크에 물을 자주 비워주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실내 습도는 몇 퍼센트 정도로 유지하면 좋을까? 실내 습도는 보통 범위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쾌적하고 건강에 좋아요. 이 범위 안에서 실내 환경을 조절하면 건조함을 느끼지 않고도 습기가 높지 않아 불쾌하지 않게 느낄 수 있답니다. 습도가 너무 낮으면 코와 목이 건조해지고 피부가 갈라지는 등 건조한 불편함이 느껴질 수 있어요. 반대로 습도가 너무 높으면 땀이 잘 말라지지 않아 불쾌하고 끈적거리는 느낌이 생길 수 있어요. 또한 습기가 높은 상태에서는 곰팡이와 먼지, 진드기 등의 알레르기 원인 물질이 번식하기 쉬워서 건강에도 해로울 수 있어요. 따라서 여름철 제습기를 사용하여 실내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하지만 개인의 쾌적한 느낌과 신체 상태에 따라 다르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 범위 안에서 조금씩 조정해가며 가장 편안한 습도를 찾아보는 것이 좋아요. 제습기에는 습도 조절 기능이 있어서 원하는 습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제습기 주변의 습도를 측정하며 조정해야 정확한 습도 조절이 가능하니 주의해주세요. 잘 아시겠지만 에어컨을 켤 때는 제습기를 따로 틀지 않아도 됩니다. 에어컨은 냉방 기능과 함께 동시에 제습 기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습기를 따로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어컨은 실내 공기를 냉각시키는 과정에서 냉장 기능과 함께 습기를 제거하는 역할을 하죠. 냉장기가 작동하면 공기 중의 수분이 응축되어 물로 변환되고 이 물은 에어컨의 내부 배수 시스템을 통해 실외로 배출됩니다. 따라서 에어컨을 켜놓으면 공기의 습기도 제거되어 실내 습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어컨을 사용하면서 따로 제습기를 작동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에어컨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면 실내의 온도와 습도를 쾌적하게 조절할 수 있으며 여름철 불쾌한 더위와 습한 공기로부터 편안하게 보호될 수 있습니다.
다만 에어컨 사용 시에도 지나치게 낮은 온도나 습도로 인해 실내 환경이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으므로 적절한 온도와 습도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에어컨의 온도 설정은 정도로 하고 습도는 40% 60% 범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올바르게 에어컨을 사용하면 실내 환경을 편안하게 유지하면서 에어컨의 에너지 소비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어컨과 함께 냉방과 제습 기능을 활용하여 쾌적한 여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